우리 이혼했어요를 통해 이혼 부부들 나한 일류혜영, 일라이 지연수, 장가현 조성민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그 중에 많은 시청자들이 가장 기대하고 있는 커플이 바로 일라이와 지연수입니다. 최근 진행된 인터뷰에서 지연수는 다섯 살 일라이와 오 일라이를 고를 수 있다면 무엇을 선택하겠는가라는 재미있는 질문을 받았습니다. 이에 지연수의 대답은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. 이 질문은 현재 많은 젊은이들이 에스엔에스에서 많이 사용하는 질문입니다. 다섯 살 일라이와 오 일라이를 고를 수 있다면 무엇을 선택하겠는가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지연수는 나는 일라이를 사랑해서 결혼했기 때문에 일라이에 대해 잘 이해했다. 일라이는 좋은 남자이자 좋은 아버지이며 높은 책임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. 나는 십 년 동안 성장한 일라이와 함께 지냈으니까 이제 고를 수 있다면 다섯 살 일라이를 선택하겠다고 했습니다. 이어 지연수는 예전에 일라이의 어린 시절 사진을 본 적이 있지만 여전히 일라이의 다섯 살 모습을 궁금하다며 그때 일라이도 우리 아들 민수처럼 귀엽겠다고 답했습니다. 이 질문에 지연수가 답한 후 많은 네티즌들은 지연수의 답변에 동의했습니다. 또한 다섯 살 일라이의 모습도 궁금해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현재 일라이와 지연수는 티비조선 리얼리티 프로그램 우리 이혼했어요에서 출연 중입니다. 이 프로그램은 이혼한 부부가 서로 이야기하고 친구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리얼리티 예능입니다. 하지만 칠 회를 통해 많은 시청자들은 일라이와 지연수의 재혼을 굳게 믿고 있습니다. 여기에서 일라이와 지연수는 서로 사랑하는 마음을 여러 번 표현했습니다. 지연수는 십 년 전에 돌아가도 지금이랑 상황이 똑같다 해도 나는 너를 똑같이 선택하고 사랑하고 시간 보냈을 거라고 울면서 말했습니다. 일라이 측에서도 방송에서 지금 지연수를 아직 좋아한다고 인정했습니다. 육 회에서는 일라이와 지연수가 춘천에서 데이트를 하는 모습이 그려졌습니다. 두 사람은 손 잡으면서 산책했고 지연수는 일라이의 스킨십을 거부하지 않았습니다. 칠 회에서 두 사람은 임시로 지연의 아파트에 함께 살기로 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은 두 사람이 동거한 후 재결합은 시간 문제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.